지축역 인근, 지나갈 때마다 보이는 저 건물, 화려한 외관이 마치 대기업 사옥 같죠. 하지만 밤이 되면 유령도시처럼 변합니다. 저기 대체 뭐 하는 곳이지? 한 번쯤 궁금해 보셨을 겁니다. 서울 도심까지 단 삼십 분대 주거, 상업, 일터가 공존하는 자족도시, 바로 경기 고양시 지축지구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찾아간 지축지구는 요즘 공실지옥으로 몸살을 겪고 있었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지축역 인근 우뚝 솟아있는 지식산업센터 빌딩들. 겉으로는 그럴듯한 외관을 자랑하지만 막상 내부로 들어서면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저희가 직접 다녀온 지축역 지식산업센터는 수많은 기업 대신 공실만 가득한 상황이었습니다. 텅 빈 사무실 복도, 꺼진 불빛, 잠실 주경기장 약 십일만 제곱미터보다 넓은 약 십삼만 제곱미터의 초대형 건물이 사실상 대규모 공실 사태를 겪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공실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채워지고는 있어요.
죽어만 살고 업무는 죽었다. 지금 지축지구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하는 표현일 겁니다. 지축지구의 입지는 매우 훌륭한 편입니다. 삼 호선 지축역이 있고 인근에 스타필드가 있고요. 한 정거장 거리에 서울시 은평구를 접했어요. 고양시 중에서는 서울 접근성이 가장 좋은 지역이죠. 덕분에 아파트 등 주거시설은 안정적으로 정착했는데요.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가격이 적게는 팔억 원부터 높게는 십억 원을 호가하죠. 고양시는 기존의 일산 신도시가 베드타운이라는 오명이 있어요. 여기서 벗어나기 위해 지축지구를 상업 업무시설이 강화된 자족도시로 만들려 했죠. 하지만 결과는 지금처럼 공실지옥이 돼버렸어요. 이 모든 건 이십일, 이천이십이 년 유동성이 넘치던 부동산 호황기에 시작됐어요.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으면서 벼락거지가 될까 두려웠던 많은 투자자들이 주택 외의 투자처를 찾았죠. 그중 하나가 바로 지식산업센터였어요. 당시 지산은 주택에 포함되지 않고 초기 투자금이 적었으며 낮은 규제로 인기를 끌었어요. 하지만 이건 도시를 살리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와 분양 수익을 위한 상품에 불과했어요. 지축지구에서는 H지산과 A지산 두 곳의 지식산업센터가 대표적이에요. 이들은 분양 당시 역세권 입지, 지티엑스에이 등의 호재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어요. 하지만 장밋빛 전망은 준공 시점인 이천이십사 년경부터 산산조각나기 시작했어요. 입주 이후 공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이죠.
지금 버티시는 분들은 다 물건을 사고 나서 딱 일, 이 년 여기가 고비거든요. 근데 지금 일 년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씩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아직은 있긴 하지만 거의 임대에 놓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해요.
심지어 H지산의 경우 수분양자들이 건물 누수 등 공사하자를 지적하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들 중에선 분양 해지 요구 및 소송을 제기하는 등 심각한 법적 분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분위기가 좋을 리 만무하죠. 현재 부동산 매물 사이트에 지축지산은 급매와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이 속출하고 있어요. H지산의 경우 오 층 전용 사십사 제곱미터 분양가가 약 사억 삼천육백만 원대였는데요. 시월 중순경 현재 호가는 삼억 사천만 원대로 내렸습니다. 분양가에서 약 이십 퍼센트가량 내린 금액이죠.
문제는 월세예요. 일 층 전용 오십칠 제곱미터가 보증금 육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 고층 매물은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까지 떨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 금액은 당시 투자자들이 대출받은 이자에도 못 미치는 수준인데요. 손해를 보더라도 세입자를 구하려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월세가 워낙 낮으니까 지금 덕은지구나 향동지구 이쪽에 그 공급이 과잉돼 있어가지고 예전에 아홉 퍼센트 정도 말씀하셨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워낙 이제 저렴하게 많이 내놓으시니까 이제 그 영향이 없을 수가 없죠.
그렇다면 서울과 가까운 이 좋은 입지의 지산이 왜 이렇게 침체의 늪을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먼저 실입주 수요의 한계예요. 지축지구가 아무리 서울과 가깝다고 해도 실제로 기업들이 이전할 만한 비즈니스 인프라나 이점이 없어요. 둘째로는 금리 인상이에요. 저금리 시대에 투자자들이 과도하게 유입되면서 매매가가 상승하는 등 거품이 끼었는데요. 이후 금리가 오르면서 시장이 급격하게 침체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상업용 오피스 시장은 차액 실현 욕구보다는 임차 현금 흐름을 통한 수익 목적으로 공급하거나 매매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금리가 제로화 금리로 갔을 때는 임차 소득이 적더라도 해당 부동산을 유지하는 데 문제가 없었지만 대출금리가 상승을 했고 높아진 대출금리에 비례해서 임차 소득이 그만큼 올라오지 못하고 있어서 신규 매수자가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이 됐거든요.
셋째는 공급 과잉입니다. 현재 경기도는 지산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전국 천오백사십오 개의 지산 중 경기도에만 무려 칠백십사 개가 집중돼 있어요. 전국 지산의 절반가량이 경기도에 몰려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일선에서는 근본적인 원인으로 탁상행정과 어설픈 상품 구조를 지적하기도 해요. 그간 고양시는 베드타운 탈출을 외치며 지축, 덕은, 향동에 대규모 업무시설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실제 수요 검증 없이 무분별하게 추진된 자족지구 계획이 결국 시장 왜곡과 피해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애초에 지산이 기업을 위한 공간보다 투자를 위한 상품으로 전락한 것도 문제예요. 만약 이 프로젝트가 후분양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시행사들이 준공 초기부터 공실 리스크를 스스로 떠안아야 했다면 기획 단계부터 훨씬 더 신중했을 겁니다. 일례로 요즘 수도권에서는 잔금이 미납된 현장이 점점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책임한 상품 기획으로 인해 수분양자뿐 아니라 시행사 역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셈이죠.
원래는 지식산업센터가 상업용 오피스와 유사하게 기업들에게 분양하는 목적으로 공급을 하려는 거였지만은 지산을 분양받을 수 있도록 사업자 등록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개인들에게 투자 편의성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약간의 편법이라던가 어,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활용이 됐고, 결국은 과도한 투자 수의 유입이 지산 쪽에 있었고 이거에 대한 후폭풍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산 공실은 비단 고양시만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전국적으로 지산시장 전체가 침체 중이거든요. 한국산업단지공단에 따르면 올해 유월까지 전국에서 준공된 지식산업센터 중 약 사십 퍼센트가 공실로 조사됐어요. 열 곳 중 무려 네 곳이 비어있는 셈이죠. 그렇다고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지산 공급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부터 점차 줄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이전 과잉 공급의 여파를 벗어나기 위해선 앞으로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충고합니다.
아마도 이, 삼 년 이내에는 지산시장이 돌아설 것 같습니다. 다만 정상화되는 과정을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인 것 같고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결정이 주택시장과 연동이 되면서 금리 인하라기보다는 금리 동결이거나 이럴 가능성이 좀 높아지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회복이 빨라진다라기보다는 지금처럼 조금 고통스러운 시간을 좀 더 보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본래 스타트업, 벤처기업, 제조기업이 함께 성장할 산업 생태계의 플랫폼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순간 투자를 위한 상품으로 변질됐죠. 지축지구의 밤은 오늘도 어둡습니다. 건물엔 불이 드문드문하고 적막함이 감돕니다. 투자의 책임은 개인에게 있는 게 맞아요. 하지만 수요 없는 도시를 만든 정책과 선분양을 이용해 돈벌이에만 몰두한 시행사는 과연 책임이 없다 말할 수 있을까요? 지축지구의 공실 사태는 앞으로 부동산 시장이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묻고 따져야 할 투자의 시대임을 보여줍니다. 그럼 오늘의 한 줄 평입니다. 베드타운 벗어나려다 유령타운 될 판.